여행촌과 함께 구석구석 둘러보기.
이제 걷힌다. 구름들이 좀 걷히잖아.
달팽이 맞는 것 같은데 죽었는 것 같은데 그런데. 끝까지 걸어간 거야? 살살 가고 있는 거야?
그렇겠지. 표시가 났는데.
다 왔어. 아유, 다 왔다. 저 차 있는데 저, 저, 저 입구다.
안타까. 어. 이거 없네. 이게 다야?
여기로 들어가면 되네.
어. 아, 나 이렇게 했으니까 그거 안 와. 그래 지나가 버리지. 아, 티켓을 여기서 끊는구나.
똑같은데.
야, 지금 십오만 동, 만 오천 원, 좀 비싼데?
야, 돈 좀, 야. 야, 여기 이걸.
위에서 보여? 아, 하울의 성 보이네.
우리는 차를 뺏겨.
그 내가 내가
어.
저, 저 사진 찍고 있는 하트.
어디?
예.
아,
어제 그 위로 위에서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었더나?
어.
이게 글로 가는 거지.
마을에서 차 탈 필요도 없었네.
딱 그랬네.
어.
어제.
이리 들어갔으면 캐슬 보고 바로 내려가면 차 탈 필요도 없었고 마을로 바로 갔으면 됐는데 우리 모르니까 저기 주차장에서 그 이거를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
그렇지, 오래 가면 바로 내려가지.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렇지. 모르니까. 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아까 물어보니까 그래. 입장료가 깎아도 똑같더라고. 십오만 동.
똑같아.
음.
다 또 외국에서 유학 공부하고 와가지고 커피숍 할래 이래갖고 또 아버지한테 자리 달라했어.
음.
와, 이거 좋다.
Thank you.
어때?
Yes, one more latte.
오.
어, one more, one more.
네.
오케이.
오케이.
헤이, 재떨이, 재떨이.
저 있다, 저 있다.
<laughs>
야, 물 묻으러 갈게네. 수도물 부지러.
아, 생수가 아니고
야, 이 제떨, 제떨 이마일 거다.
오.
아, 이제 비율, 비율에 도사가 다 됐어.
딱 맞게 이제 섞었네. 이 물을 섞어가지고. 오, 비율, 비율, 비율 잘 맞췄다.
야, 마셔봐라, 야, 이거. 맛있다니까. 어, 한번 조금만.
아이고, 달다.
어, 어.
맛있다.
그래.
쪽팔리가
아, 맛있다.
제일 처음에는 엄청 썼다, 이거.
그래, 슈가 좀 달라 할까?
중요할 거 맛있다, 현철아.
어?
어.
니한테 딱 맞지 싶다.
니 한번 보자.
괜찮아.
조금 단맛이 나.
여, 여기가 가성비, 아, 저, 저, 가방. 여기가 가성비 좋다 그랬나? Thank you.
이거는 채널이 하나만 더.
하나만 해도 안 되겠나? 뭐 맥주 같은 거 좀 사고, 어.
뭐 따로 사지.
아, 전부 다 한국 우리나라 제품들이 다 많이 들어와 있네.
예.
여기 롯데고, 어, 어. 야, 이, 이건 얘, 여기 쌀국수인가? 신라면도 있네, 여기. <laughs> 불닭하고 다 있네. 용갑하고 망고 봐라.
삼만 팔천 원.
삼만 팔천 동?
삼만 팔천 원, 이천오백 원, 이천 원 정도 돼.
옥수수 사네. 어.
이거 이천삼백 원.
얼마?
맞죠? 이만 사천 원.
어? 옥수수인데?
이거 한 띠 사갈까?
육천 동, 이만 육천 동, 천사오백 원 되겠다.
파커의 김치, 이거는 뭐, 만칠천 원.
어, 우리나라 거네.
다 먹고 가자.
프링글스 한 개 빼고 두 개 샀거든, 프링글스를.
어니언이지, 어니언.
어.
이거
이제 이 정도면 충분하기 싶다.
됐다.
음, 더 이상 안 사도 싶다. 계산해. 여기 무조건 택시 타고 와야 되는 거리네.
반미인데, 반미.
아, 반미집 여기야? 여기가 유명한 데야? 가보자.
음.
여기 반미집 아니야?
아닌데. 아니, 아니, 아니.
반미집 아니다. 여기 반미집 아니야. Sorry, sorry.
이 집이 이 집.
아, 아 sorry, sorry.
쏘리, 쏘리, 쏘리.
아니, 여자니까. 그래.
아,
아, 다음에 또, 여기 주차가 있는데, 있거든.
이 집, 이 집에 유명한 집 치고는 너무 조용한데?
음.
안 그래?
내렸다.
여기, 여기.
들어가 보자, 뭐.
아, 저기.
아, 아, 뭐 요리하든지 저리하고 하든지.
더블 C, 더블 C.
Con ơi xuống đây. Dạ, A B C. Con này đi xuống đây.
오케이, 오케이.
Yeah, you make you make the two table.
야, 야, 오케이. 오케이, two table. 야.
Okay. Yeah.
어,
아, 따로따로 앉으라 되나?
어, 어차피 위에가 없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야 돼.
한 명 없다. 콜라.
One kusu and
예.
어,
three no. And the chili, hey, medium or spicy?
Spicy?
Chili spicy.
매운 거.
Medium, uh, spicy,
Medium, medium,
Medium으로,
yeah.
medium, medium.
어, 오케이.
Okay, yeah.
Medium으로.
Okay, yeah, and then five
어, 씨, 고수 넣은 건 나밖에 없어, 그럼?
음.
cola, or zero coke.
아, 이거 다 어차피 세트 포함이니까.
뭐 봐?
아까 그 세트, 일본 세트잖아.
음.
It's a meat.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You try it.
오.
Yes. You're eating.
뭔데? 돼지고기?
음, 맛있어.
만드는 걸 찍어요.
어, 맛있네. 쫄깃쫄깃하다.
Đập cái giấy vào.
음.
Ừ.
나는 로컬 맛집을 가고 싶었어. 자, 고수 있는 거.
먹었어.
어.
한 개만 더
오케이, 여기 두 개.
오케이, 오케이.
나이프.
응. 고수 향이 덜 나는데?
많이 안 였겠지?
응, 고수가 향이 덜 난다. 나는 그거보다 이게 낫다.
나는 괜찮다.
여기서 그냥 바로 짐 싣고 옮기면 되겠네.
빌드몽 마운틴 리조트.
사 킬로미터? 다시.
와, 아까 전에 멀리서 야, 저 저기 좋네 했는 거 이거야.
아. 여기야? 아, 위에네. 어. 야, 여기 내, 내려가지 못하겠다. 이동 안 된다, 여기서는. 처박히세.
아유, 저기 좋아하네.
여기 빌드몽이네.
음.
뭐야, 진짜 싫어. 야, 전부 다 처만들어 자꾸 나한테 물어봐.
여기 풍경 장난 아니다.
다랭이밭.
좀 리조트 크게 짓네.
그래도 될 것 같다. 식당이 어딘데?
일단 아침에 거기가 보러 간다.
아, 아, 부르래? 멀, 멀게 있는 모양이네, 멀리.
보통 한 십 분, 십오 분씩 걷는데.
맞지?
어. 아, 위에 복층이구나.
아, 오케이, thank you.
복층?
복층, 복층.
아, 복층이구나. 오케이.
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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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일단 줘봐. 내가 다시 이거 해, 괜찮아. 여기가 스위트고, 어, 그 다음에 내가 확인 사이즈 이, 위, 이, 잠깐만.
맞네.
방.
죽인다.
아, 테라스 있고.
야, 방 하나에 화장실이 여기 여기 두 개가 있네.
닭이,
그거는 저, 저 때문인데.
아, 욕실이 두 개네.
이게 너무나 또 보이지 잠깐만.
아, 아, 어, 여기도, 여기도 멋지네.
고쳤네.
됐어, 됐어. 이러면, 이러면 돼.
아, 아, 여기 테라스 또 따로 있네.
아, 따로, 따로 있어, 따로 있어.
여긴 테라스가 밑에보다 좀 작, 작긴 작네.
응?
여기 화장실 많아 좋다. 화장실 많아 좋아.
어디 가다가 스파 가면 또 다 가래 바로.
어?
자도 이런. 맞지?
저도?
맞아.
야, 둘러볼 사람 있나 없나 빨리 얘기해라. 식당을 가도 내면 걸어가다.
그래, 너무 무리하면 안 돼.
그죠?
천천히 그냥 산책해야지. 뛰고 이러면 안 돼. <laughs> 아, 꺼진다.
어, 전화 안 나네. 한참 됐는데.
뭐가?
니는 뭐 먹는다고?
아메리카노 먹는다.
아메, 아메, 니는?
나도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니는?
응.
메뉴?
어, 아이스가 편한데 연유 넣고 하니까 라떼 이런 건 속이 안 좋아. 여기 경치 좋네. 어, 단체 사진 다 찍어야겠다. 뭐 벌써 와인 땄나? 하자, 한잔 하자. 어, 어, 어.
나는 뭐 술, 아이, 씨, 진짜, 씨, 나는. 너 이거 몰래. 왜 자꾸 괴롭혀? 아니, 아무 데나 먹어도 되는 거 아이가?
<laughs> 야, 꼭 이럴 때 맥주 안 마신다.
와인 불러가 이렇게 또 맥주 먹인다. 왜 갑자기 맥주 먹여?
야, 나 뭐 중간에 나 접시는 이제 접시는.
그건 뭐야?
안 된다니까 나.
그러다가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여기 가고 저라서 가고 쪼그라니까 또 다시 되게 또 띠리띠리 또 꺼졌다가 또 이쪽 창가 쪽에 또 띠리 켜 다시 내가 또 꺼지고.
그냥 통화 몇 번 하고 계속
저는 이제 지금 막 새로 생긴
이제 또
끄고.
개발하니까 아직 인프라가 덜 갖춰져서 그래.
이제 이제 또 된다. 이제 또 된다. 네가 와서.
내가 와서?